안녕하세요. 천봉입니다. 오늘 저는 인천의 간석동 오거리 여기를 탐방 왔습니다. 여기 3, 4번 출구에 나오면 쭉 시장으로 3, 4번 발로만 캬바레 맞은편으로 나오면 옛날 명동 캬바레가 있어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명동 캬바레 하면 다국적 노래 클럽이 있네요. 여기에 원 댄스 클럽이 있어요. 스쿨이. 여기를 제가 탐방을 왔습니다. 왜 탐방 왔느냐? 여기에 보면은 이분이 홍석주라는 분인데 참 인천에서 한 댄스 학원을 참 오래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알려지신 분이 아니에요. 뭐 이렇게 유튜브에 알려지지 않았다 이거죠. 그래서 이분을 어떤 분인가 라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제가 이렇게 여기 지금 탐방을 왔습니다. 예, 쭉 올라오면 이렇게 보시죠. 예, 노래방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시면은 또 무슨 뭐 여기 숯불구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아싸 노래방이 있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명동 캬바레가 그 4층에 있어요. 근데 지금 명동 캬바레는 문을 닫았죠. 그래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아싸 노래방 쫙 있고, 그 다음에 이 건물로 쭉 올라가면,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저 밑에 3, 4번 전철에서 올라와서 오면은 다국적 노래 클럽이 있고 노래방이 있고, 일로 쭉 들어가면은 명동 캬바레 자리예요. 여기가 7080이 있네요. 여기 4층에 예, 홍석주라는 원장님이 예, 학원을 운영하세요. 원댄스 아카데미예요. 이분은 여기서 아카데미를 참 오래 하셨어요. 그리고 댄스를 접한 지가 참 오래되신 분인데 사람이 참 젊은 분인데 좋아요, 인성이. 그래서 이 댄스를 또 오래 하셨고, 그다음에 통합바를 이제 한 2년 전부터 통합바를 많이 연구해서 배워놓으신 분이고, 이렇게 저희 원장들끼리는 입소문으로 많이 나신 분이에요. 입소문으로 통합바를 참 잘 가르치고 잘 보급한다라고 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천봉이가 이렇게 탐방을 왔어요.
왔는데 전화를 하니까 자꾸 수줍어하시고 아니에요 박사님 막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억지로 억지로 이렇게 일본으로 전화 통화가 돼서 여기를 제가 탐방을 왔습니다. 지금 오전 10시입니다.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석주라는 분은 젊은 분인데 댄스를 참 사랑하시다 보니까 고향은 아마 경상도 같아요. 예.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오셔서 인천 분들에게 통합발을 보급하세요. 그래서 이분이 어떤 분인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얼굴도 소개해 드리고 여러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왔습니다. 자, 원 댄스 학원 아카데미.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오전이라 좀 일러가지고, 예, 음악 소리가 좀 안 나네. 예. 이렇게 간판이 크게 있습니다. 아유, 크다. 예, 원 댄스 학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유, 학원도 참 깨끗하게 정리됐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유 박사님.
아유, 예.
어서 오세요.
아유, 오래간만에 자리에 앉을까요?
예, 예.
예. 제가 전화드렸던 사람이에요.
아, 예.
아, 참 제가 저기 홍석주 원장님 한번 뵈려고, 왜 제가 자꾸 뵈려고 전화드렸냐면, 이게 핸드폰에 음성을 조금 크게 해주시 좋아, 목소리를.
아,
왜냐면 이 우리 지금 유튜브 공인들이 있어요.
예.
유튜브 공인들은 뭐냐면 유튜브에서 좀 유명하신 원장님들, 예? 그런 분들이 홍석주 원장님을 잘 아시더라고. 그리고 통합발을 잘 하신대. 그리고 이분은 일자부터 참 많은 이 간석동에서 많은 사람들 배출시켰다고 그래. 근데 앞에 나서 있는 걸 참 싫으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진짜 수줍어 하시나 봐. <laughs> 근데 뭐 예쁘게 생겼는데 눈웃음도 치고 그러신데, 눈도 아주 이쁘고 달같이. 근데 이 춤을 지금 배우신 지가 얼마 됐어요? 저기 사교춤 배우신 지가?
한 20년 조금 넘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사교춤 저랑 편하게 얘기하자고요. 뭐 많은 얘기해도 괜찮아요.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사교춤 춘 지가 저도 한 47년 됐어요.
아, 오래되셨네.
예, 삼각 때부터. 근데 이게 언제 들어왔냐, 사교춤이?
어,
음악을 조금 줄이고 오면 안 될까?
예, 조금 예, 예.
문 좀 닫으면 안 될까요? 여러분, 제가 이분하고 춤 얘기 좀 하겠습니다. 댄스 얘기 좀. 왜냐면 지금 오전 시간이라, 예, 뭐 그렇게 지금 뭐 그렇게 학원생들이 아직 안 오고 있어요. 좀 있으면 이제 오신답니다. 그래서 춤 댄스 얘기 좀 한번 이분하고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고향은 사실 어디시죠 지금? 언제?
저는 경북이에요.
야, 경북 분들이 참 사실 이게 댄스들을 잘하셔. 근데 내가 왜 음악을 좀 줄이고 좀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옛날 얘기 좀 하고 싶어서 그래요.
예.
댄스가 제가 알기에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고종대왕 있죠?
예.
고종대왕 때 사교 댄스가 들어온 지가 알아요. 춤이 몇 가지, 9가지 맞죠? 저기 도로또 브루스, 탱고, 지리박, 월수 이렇게 9가지잖아요.
예, 그 정도 되죠. 예. 예.
근데 지금 우리가 즐기는 게 지리박이잖아.
네.
지리박 6박자를 가지고 외국어 1895년에 우리나라에 저기 미국에서 만들어졌어요. 1895년에. 아시잖아. 그죠?
예.
만들어져 가지고 IOC에 등록돼 가지고 이 세계적으로 보급이 된 거예요. 그죠?
예.
상표 등록이. 상표 등록이 아니라 그냥 춤들 춰라. 그럼 그 나라 사람들 춤이잖아요. 이게 외국 사람 춤입니까? 우리나라 사람 춤입니까?
그건 라틴 댄스라고 해서 외국 사람 춤이죠.
예. 그렇죠.
예.
우리나라 건 아니죠.
예.
우리나라 고전춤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저작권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잖아요.
없죠. 이거는 저작권이.
그러면 마음대로 춤이라는 거 출 수 있죠.
예.
흥이 나오면 막 저기 우리 석주 원장님은 아무 데나 춤 추시죠.
그럼요.
그렇죠. 춤은 아무 데나 흔들고 추는 거예요.
예.
춤추는데 내 몸 가지고 내가 춤 누가 뭐라 그래. 그죠?
<laughs> 그렇죠.
근데 소리 지르는 건 뭐라 그러죠?
그건 고성방가.
음성을 크게 하면 예, 저기 뭐로 걸리죠?
예, 그건 고성방가에 걸리죠.
예, 또 그래, 그러 걸리잖아.
<laughs> 예.
그래서 이거는 내가 편안하게 할 수 있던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근데 그 육박자가 들어와서 지금 삼각 스텝부터 해서 일자춤, 리듬짝, 또 뭐 잔발, 뭐 올림짝, 내림짝, 뭐 숱한 춤들을 지금 246부터 해서 따닥으로 해서 지금 통합발까지 나왔어요. 근데 그거를 다 잘하신다고 제가 얘기해 들었거든. 그 많은 춤을 여태까지 하셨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또 그전엔 그 경북에 춤대회가 있었다고 그러더라고.
예.
거기서 뭐 2등도 하셨다고 그래.
예, 예.
근데 이런 인재가 왜 그렇게 인천에 내려와서 이렇게 알려지지 않았을까? 그랬더니 거기에 좀 사정이 있으시더라고. 맞아요?
예.
파트너를 제가 잠깐 해도 괜찮을까요?
예.
파트너가 한 8년 새기던 분이 정이 들었는데 이게 뭐 헤어지셨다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사실 그만두려고 했다가 다시 시작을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근데 이 댄스계 참 정들면은 남녀간에 정들잖아요. 아, 진짜 괴롭더라고요. 저도 알지만 참 마음이 아프겠어요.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인천에 지금 여기 명동이죠? 여기 간석동에.
예, 명동 바로 입구에 있습니다.
명동 캐바레입니까?
예, 지금은 이제 없어졌습니다.
옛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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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국적으로 다르죠, 옛날에.
아, 없어졌더라고요. 그죠? 명동 가면 여기 유명했던 데거든. 아, 정주 알아두죠.
예,
근데 여기 4층에도 자리 잡으셨네?
예,
아, 그래서 지금은 또 이제 옛날 따닥을 가르치시다가 보고 보다가 지금 통합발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통합발을 참 예쁘게 잘 하신대. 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를 좀 탐방 와서 이 통합발을 사랑하시는 인천 또 지구촌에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와서 석 원장님을, 홍 원장님을.
예.
괜찮죠, 원장님?
예, 예.
그리고 원장님 또 제가 발을 한번 찍을 거예요.
예.
근데 뭐 현란한 발은 필요 없고요. 기본 발만 어떻게 이쁘게 하는 거 하나 보여주시면 돼요. 하나만.
예.
예, 하나만 보여주시면 돼요. 뭐 그거 다 똑같은데 뭐. 이 춤이라는 게 잘하고 못하고 없어. 자기 예술이에요. 자기만이 갖고 있는 예술이잖아요.
자기 몸에 맞게 자기 리듬을 자기 몸에 잘 실으면은 그게 제일 좋은 춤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내 말만 해서 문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그렇거든요. 춤이라는 게 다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지금 <laughs> 내가 이런 말하면 우리 홍석주 원장님은 지구촌의 한 사람이야. 맞죠?
예, 그렇죠.
지구촌에 똑같은 사람 없죠?
예, 둘은 없죠. 예.
예, 또 그러면 춤도 지구촌에 똑같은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예, 그래서 오늘 지구촌에 한 분밖에 안 계시는 오늘 홍 원장님을 제가 탐방 왔어요.
예.
그래서 조금 있다가 저랑 대화가 끝나면 발 한번 벼주세요. 기본 발 벼주세요.
예.
그리고 또 나중에는 제가 바빠서 가고 다시 와서 학원생들이 모일 적에 오후에인가 오실 적에 또 다음 기회에 제가 와서 탐방을 다시 해서 그 학원생들 발을 한번 교육하는 거를 한번 현장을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지금은 학원생들이 30, 40명 정도 되신다고 그러대.
예, 지금.
예, 단체반도 하시고 그러죠?
예.
예, 그러시구나. 단체반은 그러면 한 10만 원 받으세요?
예.
아, 그러시구나.
단체반 10만 원에 일주일에 3번씩.
예, 예, 예. 아, 일주일에 세 번씩.
예.
아, 잘하시는 거야. 이게 너무 무리하면 경제가 없는데 많이 받으면 그래. 그래서 잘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 통합발을 인천에 많이 보급해 주시고요. 또 할 말씀 해서 편하게 하세요. 괜찮아.
아,
내 말은 다 했어요. 예.
뭐 저희들 같은 경우는 춤을 좋아하는 매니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네네네.
저희들.
네네네네.
그리고 저는 일자부터 했기 때문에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아직은 66 통합보다는 일자가 좀 많은 추세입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요즘 이제 새로 66 통합이 나와가지고 이제 새로 보급을 좀 시키려고, 예, 그래서 지금,
네. 아, 같이 오시죠? 아, 예. 네네네네네네. 아, 그래서 한 20명 있는 거예요?
예,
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근데 앞으로 내가 보기엔 일자가 많이 또 유행할 것 같아. 일자가. 내 생각이에요. 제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같이 겸비해서 지금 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참 좋은 일을 하시는 거고, 왜 좋은 일이냐? 우리 치매 환자가 하루에 한 20명, 아니, 20분에 한 사람씩 나온대요, 치매가. 근데 조사를 제가 해봤거든요. 했더니 걷기, 뛰기, 자전거 타기는 치매 예방이 그다지 도움이 안 된대요. 똑같은 동작만 해서. 근데 춤은 다른 동작을 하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치매 예방이 최고랍니다.
끊임없이 움직여야 돼요.
예, 예. 그래서 참 좋은 걸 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원장님 진짜 인천 분들에게 좋은 통합발 일자춤을 많이 보급해 줬으면 감사하고요.
예.
그다음에 끝으로 춤추는 분들한테 할 얘기 있으면 몇 마디 해주세요. 좀 안 좋은 얘기도 괜찮습니다. 뭐 지켜야 될 것들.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예, 예,
이제 배워서 만약에 필드를 나가시게 되면은 에티켓을 좀 지키라고.
예. 네네네. 네네, 네네.
요즘은 옛날에는 춤추시는 분들이 에티켓이 참 좋았어요.
아, 좋았죠.
예, 근데 요즘은 이게 이제 동사무소도 많고 일반 체육관이나 뭐 복지관에서 가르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에티켓을 안 가르치고 나오신 분이 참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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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필드 나가 보면은 에티켓이 좀 없으신 분이 좀 많은데 이 춤은 에티켓입니다, 이게.
예, 음, 예. 그렇죠.
예, 이게 춤을 잘 추고 오래 출수록 에티켓이 더 좋아야 되는 게 이 춤입니다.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우리 학생뿐이 아니라 다른 데서 배우시던 또 춤을 좋아하는 매니아라면은 꼭 에티켓을, 상대에 대한 에티켓을 꼭 좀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예. 그 원장님들이 그런 교육을 잘 안 시켜요.
그래서 잘 안 시키는 부분도 있어요.
예, 근데 석주 원장님은 그 교육을 잘 시킨다 그러더라고요.
예, 저희들은
내가 유명하신 원장님 있으세요. 그분이 말씀해서 내가 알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보급받고 교육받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을 완벽하게 받아가지고 나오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럼 이 시간을 통해서 그 원장님들한테 그런 걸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좀 잘 좀 교육 좀 <laughs>
예, 저 다른 원장님들도 같이 이 춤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상대에 대한 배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네네네.
예, 그 부분을 같이 좀 교육을 좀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아유, 그리고 또 하실 얘기 있으면 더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괜찮아요, 저랑. 왜냐면 내가 <coughs> 진짜 하고 싶은 얘기를 이렇게 많으신 것 같아서 다 들어주고 여기다 담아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에 저 팬들, 저 구독자, 전국에 계시는 원장님들이고 이 방송을 보거든요. 예, 하실 얘기 있으면 하세요. 괜찮아요. 그래서 저 또 주의 좀 할 수 있는 기분 나쁜 게 상관없습니다. 한 말씀 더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뭐 이거를 이제 자주 하다 보면은 이제 상대하고 이게 스킨십 같은 게 좀 많아요.
네. 네.
이게 춤이.
예, 예, 예. 아, 홀드 하니까, 예, 예.
예, 예, 홀드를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 이 상대가 불쾌하지 않게 이 홀드를 하시는 게 제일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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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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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오른손.
어떤 분들은 좀 짓궂은 분들도 있으시고 또 매너 좋으신 분도 있는데 요즘은 이렇게 짓궂으신 분도 꽤 많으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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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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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옳으신 말씀이에요.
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정화가 되고 하면은 우리 춤 문화가 좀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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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하, 저기 인상이 참 눈이 참 매력적이셔. 눈이 항상 웃고 계시네. 예, 그런 소리 많이 들었죠?
예.
예.
그래서 여자가 잘 안 붙습니다, 저는.
예. 아니, 그래. 아, 좋죠. 여자가 잘 붙죠.
<laughs> 아니,
왜 인상이 좋으니까. 여자들이 좋아하시겠어. 예, 저기 유튜브 방송을 사랑하시고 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여러분, 지금 홍 원장님이랑 제가 이렇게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좀 이따 이제 발을 한번 보이고 오늘 저녁이나 내일에 이 방송이 나가면 인천에 계신 분들이나 전국에 계시는 분들이 이 홍석주 원장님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자주 한번 찾아뵐 겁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 건 뭐가 있느냐. 지금 전국에서 댄스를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여러분, 노고에 감사를 드리며 이 홍석주 원장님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석주 원장님 한번 그 통합발 한번 음악을 틀으시고 한번 보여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발만 보여주세요.
예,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들어가시죠. 예, 여러분 저기 홍석주 원장님이었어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한번 저기 발을 한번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자, 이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그 음료수 휴게소도 참 큽니다. 휴게소도 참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학원이 이렇게 이제 깔끔하죠. 학원이 뭐 아주 깔끔합니다. 예, 지금 9시인가, 지금 9시 반이죠. 예, 아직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학원생들이 이제 막 오시죠. 한 두세 시에. 원래 학원생들이 다 나가야 오죠. 아저씨들이 집에 대장님들이 나가셔야. 야, 자, 한번 저기 뭐 기본발, 예, 기본발 하세요. 기본발. 뭐 다들 잘하니까 기본발만 하시면 돼요. 자, 큐!
자, 홍 원장님 이 통합발이에요. 원래 이게 이분이 저기 고향에서 춤대회 할 적에 춤대회에서 2등도 하고 그러셨어요. 근데다가 또 이분이 또 뭐냐면은 옛날에 이 뭐 그 시오단 있죠? 예, 극장 시오. 극장 시오단에서 노래도 하시고 댄스도 하고 고고춤, 트위스트 춤 이런 거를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이에요. 아주 고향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은. 예, 그래서 이분을 제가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소개하려고 왔어요. 근데 춤이라는 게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뭐 이 사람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저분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잘 추고 못 추고 차이가 없죠. 음악을 얼마나 잘 갖고 노느냐가 문제죠. 음악을 갖고 노는 거는 뭐냐? 갖고 노는 사람은 아마 지구촌에서 제일 잘 추는 사람이 음악을 갖고 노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음악을 타는 사람. 타는 사람은 춤을 출 줄 아는 사람이죠. 잘 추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배우는 사람은 예, 음악을 맞추러 오는 거죠. 예, 그래서 홍 원장님을 여러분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 이 원 아카데미 여기를 인천 분들은 와서 이 통합발을 많이 많이 보급받아 갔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봉이었습니다. 개봉막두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